안녕하세요. 나도 유튜버입니다. 오늘은 촬영한 영상을 자르고 붙이는 영상 편집에 대해 공유드리려 합니다. 요즘엔 어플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으면서도 기능이 좋아 영상 편집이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사용할 어플은 VLLO라는 어플인데요. VLLO를 통해 영상 편집하는 법을 쉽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먼저 VLLO 앱을 실행합니다. 그러면 화면과 같이 넘어가는데요. 여기서 비디오 GIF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영상 리스트들이 뜨는데요. 여기서 저는 미리 찍어 놓았던 영상 두 개를 첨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화살표를 누르면 프로젝트 제목을 입력하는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저는 영상 편집이라고 입력하고 프로젝트 생성하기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편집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두 편의 영상을 삽입해 놓았기 때문에 두 영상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영상 부분을 클릭하면 선택이 되고 각 영상당 11초 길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각 영상당 5초씩 길이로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영상의 5초 되는 부분을 선택하고 분할을 클릭하고 두 번째 영상도의 5초 되는 부분도 선택하고 분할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첫 번째 영상의 5초 이후 되는 부분을 선택한 후 삭제를 클릭하면 선택된 부분이 지워집니다. 마찬가지로 두 번째 영상도 5초 이후 되는 부분을 선택하고 삭제를 클릭하면 선택된 부분이 지워집니다. 그러면 각 영상당 5초 길이만 남게 되고 아래의 완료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플레이를 해보면 남아있는 각 영상이 5초 단위로 총 10초 영상이 남게 됩니다.
자, 이러면 영상 편집은 다 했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편집한 영상을 유튜브로 업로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상단의 화살표를 클릭하면 추출하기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해상도는 4K, 프레임은 24프레임을 선택하고 추출하기를 누르면 비디오가 생성되고 스마트폰에 영상이 저장되게 됩니다. 이후 유튜브로 올리려면 유튜브를 클릭하면 되는데 여기서 더 많은 사진 선택을 클릭하고 방금 저장된 10초짜리 영상을 선택한 후 완료를 누릅니다. 여기서 다시 영상을 선택하면 유튜브 업로드 전 최종본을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을 클릭하면 세부 정보 추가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서 제목을 입력하면 됩니다. 저는 영상 편집 자르기로 입력하고 업로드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측 아래 부분에 업로드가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며 업로드가 다 되면 내 동영상에 업로드됨 이라는 문구가 뜹니다. 그리고 동영상 보기를 누르면 게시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VLLO 어플로 영상 편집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우선 첫 번째 내용으로 자르기와 붙이기를 알려드렸습니다. 기본적으로 자르기와 붙이기는 영상 편집의 가장 메인이지만 오늘 보신 것처럼 방법은 매우 쉽고 간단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해 보시기를 바라며 다음 시간에는 편집의 다른 기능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